안녕하세요. Mommy Reading의 애슐리 teacher입니다. 오늘은 아이와 어른 모두가 좋아하는 명작 읽기 두 번째 시간으로 아기 돼지 삼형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책은 웅진 주니어에서 나온 아기 돼지 삼형제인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아기 돼지 삼형제 책 중에 이 책을 특별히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영국의 유명 동화 작가 Joseph Jacobs가 원작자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오랫동안 유럽에 전해오던 민담을 각색해 1980년 English Fairy Tales라는 이름으로 영국 옛 이야기를 모은 책에 싣게 됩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Jack and the Beanstalk, 잭과 콩나무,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 골디락스와 곰 세 마리 역시 이 책에 실려 있어요. 원래부터 전해 내려오던 민담에서는 늑대가 죽는 것으로 끝이 나지만 디즈니 버전 이후로 이 내용이 어린이 정서에 좋지 않다는 분위기 속에 이야기가 많이 각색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준비한 이 책에서는 원작자 제이콥스가 전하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를 변형하지 않고 그대로 보여줍니다. 자, 그럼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옛날 옛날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아침죽을 먹고 나면 들판에 나가 하루 종일 뛰어놀았어요. 퐁당퐁당 물장구도 치고 뒹굴뒹굴 진흙탕에서 구르기도 했어요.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 삼형제에게 말했어요. 너희들도 이제 다 컸으니 각자 집을 떠나서 살도록 해라. 혼자서 집을 짓고 언제나 늑대를 조심하며 살아야 한다. 알겠니?
예, 엄마.
알았어요. 걱정 마세요, 엄마. 아기 돼지 삼형제는 엄마에게 인사를 하고 각자 길을 떠났어요. 첫째 돼지는 깡충깡충 뛰며 즐겁게 길을 갔어요. 그러다 집단을 들고 가는 농부를 만났어요.
아저씨, 집을 짓게 집단 좀 주세요.
그래?
그렇게 하려무나.
첫째 돼지는 설렁설렁 초가집을 지었어요.
이야, 집이 다 됐다.
첫째 돼지는 밖으로 나가 신나게 놀았어요. 그런데 커다랗고 무서운 늑대가 나타났어요.
하하하하, 맛있게 생긴 아기 돼지구나.
늑대가 군침을 흘리며 어슬렁어슬렁 다가왔어요.
으아, 늑대다!
첫째 돼지는 깜짝 놀라 초가집 안으로 도망쳤어요. 그러고는 꼭꼭 문을 잠갔어요.
이봐, 아기 돼지, 빨리 문을 열지 못해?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좋아, 그럼 단숨에 초가집을 날려버리겠다.
후, 늑대가 숨을 들이쉬자 늑대의 가슴이 풍선처럼 부풀었어요. 푹, 늑대가 숨을 내쉬자 첫째 돼지의 초가집이 홀랑 날아가고 말았어요. 늑대는 한 입에 꿀꺽 첫째 돼지를 잡아먹었어요. 둘째 돼지도 성큼성큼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다가 나무단을 이고 가는 나무꾼을 만났어요.
아저씨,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나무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좋아, 그렇게 하려무나.
퉁탕퉁탕. 첫째 돼지보다는 좀 오래 걸렸지만 둘째 돼지도 곧 집을 지었어요.
야호, 다 됐다. 이제 나가 놀아야지.
둘째 돼지는 곧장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해가 질 무렵 어슬렁어슬렁 늑대가 나타났어요. 둘째 돼지는 깜짝 놀라 문을 꼭꼭 잠갔어요. 꽝, 꽝.
이봐, 아기 돼지, 문을 열란 말이야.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둘째 돼지가 오들오들 떨며 대답했어요.
그래? 그렇다면 단숨에 집을 날려버리겠다.
늑대는 전보다 더 크게 후 숨을 들이쉬었어요. 그러고는 푹 하고 숨을 내쉬어 단숨에 둘째 돼지의 집을 날려버렸어요. 늑대는 한 입에 꿀꺽 둘째 돼지도 잡아먹었어요. 셋째 돼지도 뚜벅뚜벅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다가 벽돌을 지고 가는 일꾼을 만났어요.
아저씨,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벽돌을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아, 좋아. 그렇게 하렴.
영차 영차. 셋째 돼지는 땀을 뻘뻘 흘리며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첫째 돼지, 둘째 돼지보다는 좀 오래 걸렸지만 셋째 돼지도 곧 집을 다 지었어요. 야, 다 됐다. 이제 텃밭을 가꿔야지. 셋째 돼지는 땅을 일굴고 씨를 뿌렸어요. 조금 있다 늑대가 어슬렁어슬렁 다가왔어요. 셋째 돼지는 얼른 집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꼭꼭 잠갔어요.
꽝, 꽝!
이봐, 아기 돼지, 문을 좀 열지 그래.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열 수 없어요.
좋아. 그렇다면 단숨에 집을 날려버리겠다.
훅, 훅. 늑대가 어찌나 크게 숨을 들이쉬었던지 저고리의 앞단추가 후두둑 떨어졌어요. 늑대는 푹 있는 힘을 다해 숨을 내쉬었어요.
아니, 이게 웬일이야? 꿈쩍도 하지 않잖아.
늑대는 힘이 빠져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이봐, 아기 돼지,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고. 내일 아침 일찍 무밭에 가서 함께 무를 뽑지 않을래?
좋아요. 몇 시에 만날까요?
6시에 만나자고.
다음 날 셋째 돼지는 5시에 무밭으로 갔어요. 그러고는 서둘러 무를 뽑아 얼른 집으로 돌아왔어요. 6시가 되자 어슬렁어슬렁 늑대가 나타났어요. 똑똑.
아기 돼지야, 나야 나.
이를 어쩌지요? 전 벌써 무를 뽑아 죽을 끓이고 있는걸요. 늑대는 약이 올라 속이 부글부글 끓었어요. 다음날 아침 늑대가 찾아왔어요.
이봐, 내일 아침 함께 사과밭에 가지 않을래? 사과가 빨갛게 익어 맛이 참 좋아.
그러죠 뭐. 몇 시에 만날까요?
5시로 하지.
다음 날 셋째 돼지는 1시간 일찍 집을 나섰어요. 그런데 사과밭은 꽤 먼 곳이라 약속 시간이 다 돼서 도착했어요. 셋째 돼지가 급하게 사과를 따고 있을 때 어슬렁어슬렁 늑대가 나타났어요.
어때? 사과가 잘 익었지?
그럼요. 맛도 아주 좋은걸요. 이거 하나 드실래요? 셋째 돼지는 들고 있던 사과를 힘껏 던졌어요. 사과가 언덕 아래로 떼구르르 굴러갔어요. 늑대는 사과를 쫓아 허겁지겁 아래로 아래로 달려갔지요. 이때다! 셋째 돼지는 사과나무에서 내려와 헐레벌떡 집으로 달아났어요. 그러고는 꼭꼭꼭 문을 잠갔어요. 똑똑똑. 한참 뒤에 늑대가 문을 두드렸어요.
아, 옆마을에 장이 설 거란다. 내일 아침 7시에 함께 가지 않을래?
아, 좋아요. 아주 재밌겠네요. 다음 날 셋째 돼지는 1시간 일찍 집을 나섰어요. 그런데 이를 어쩌죠? 늑대는 장에 갈 생각이 조금도 없었어요. 그래서 일찌감치 셋째 돼지 집 앞 나무 아래에 앉아 셋째 돼지를 기다렸어요. 셋째 돼지는 시장에서 버터를 만들 통을 샀어요.
해가 질 무렵 셋째 돼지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집 앞 언덕에서 보니 저 멀리 나무 아래 늑대가 앉아 있는 거였어요. 셋째 돼지는 재빨리 언덕 뒤에 숨어 곰곰이 생각했어요. 셋째 돼지는 버터를 만들려고 사온 통 속으로 들어갔어요. 우당탕 퉁탕. 버터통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언덕 아래로 굴러갔어요.
이게 뭐야?
늑대는 깜짝 놀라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달아났지요. 얼마 있다 늑대는 셋째 돼지에게 속은 것을 알았어요.
어디 두고 보자. 아, 그렇지. 사다리를 타고 굴뚝으로 들어가야지.
그동안 셋째 돼지는 커다란 솥에다 물을 펄펄 끓이기 시작했어요. 솥에서 피어오르는 김과 불꽃에서 나는 연기가 모락모락 굴뚝을 타고 올라갔지요. 늑대는 김과 연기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였어요. 그러다 그만 다리를 삐끗하는 바람에 풍덩 솥에 빠지고 말았어요.
아, 뜨거워!
셋째 돼지는 재빨리 솥뚜껑을 닫고 늑대를 보글보글 끓여서 맛있게 저녁밥으로 먹었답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재밌었나요? 아기 돼지 삼형제에서 첫째, 둘째, 셋째 돼지는 인간의 성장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돼지보다는 둘째, 둘째 돼지보다는 셋째 돼지의 위기에 대처하는 현명한 모습에서 그걸 알 수 있는데요. 늑대는 인간이 성장하면서 마주하게 될 어려움의 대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셋째 돼지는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도 셋째 돼지처럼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하나 극복해가며 멋진 어른으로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